안녕하세요. 짐 보관을 위한 새로운 공간 공유창고 알파박스를 운영하고 있는 노뱅입니다. 오늘은 다음 주에 부산에 비 예보가 있어서 직원들과 부산에 있는 세 곳의 공유창고를 들러서 청소를 하고 왔습니다. 영상에는 저만 청소하는 것이 나오는데 직원들이 얼굴이 나오는 게 싫어서 저만 나옵니다. 공유창고는 무인으로 운영하고 있지만 항상 깨끗하고 청결하고 편리하게 관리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혹시라도 보관된 물품에 문제가 생기지 않도록 또 이용하는 고객이 불편하지 않도록 하고 있습니다. 요즘 공유창고를 새롭게 시작하는 분들이 많은데 여름 장마철 공유창고를 어떻게 관리하면 좋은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물품을 보관하는 공유창고는 물품이 손상되지 않도록 관리하는 것이 우선이고, 보관된 물품이 손상되는 원인은 물과 습기, 온도, 그리고 해충입니다. 대부분의 공유창고는 지하에 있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장마철 집중호우에 피해를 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공유창고 입지를 고를 때는 가능한 침수 지역을 벗어나서 고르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건물이 예전에 침수를 겪었거나 침수 흔적이 있었던 건물은 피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럼 여름철 공유창고 관리 어떻게 할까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여름철에는 에어컨으로 온도를 낮추고 제습기를 통해서 습도를 낮추는 게 정상이지만 항상 다른 요인에 의해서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런 문제를 사전에 확인하고 문제가 생기면 바로 조치할 수 있다면 공유창고를 운영함에 있어서 피해를 최소화시킬 수도 있습니다. 첫 번째는 장마철이 오기 전에 건물의 누수 흔적이 있는지, 에어컨 배관에 문제가 없는지 한번 살펴봐야 합니다. 평소에는 문제가 없더라도 장마철에 누수가 되는 것을 경험한 적이 있습니다. 공유창고 몇 칸에 누수 피해가 있어서 고객에게 배상하고 사과한 적이 있습니다. 비가 많이 내리는 날에는 CCTV를 한번 계속 돌려보시기를 권해드립니다. 두 번째는 에어컨 배수 펌프를 여분으로 준비해 주십시오. 습도가 높은 장마철에 24시간 에어컨이 돌기 때문에 에어컨은 정상인데 배수 펌프가 고장나는 것을 몇 번 경험한 적이 있습니다. 배수 펌프가 고장이 나면 반나절만 지나도 복도가 흥건할 정도로 물이 많이 나옵니다. 펌프는 2, 3만원이면 구입할 수가 있기 때문에 문제가 생기면 바로 교체가 가능하도록 준비해두면 피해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공유창고 내부에 워터 센서, 즉 물감지 센서를 설치하십시오. 설치 장소는 입구라든지 에어컨, 제습기 설치된 부분에 설치를 하면 됩니다. 제품은 인터넷이나 보안회사에 문의를 해보시면 됩니다. 네 번째는 제습기를 분해해서 청소를 한번 하십시오. 필터야 자주 청소하겠지만 내부 배수 라인에 막힘이 없는지 라인에 손상이 없는지 한번 확인해 보십시오. 다섯 번째는 해충 방역을 2주에 한 번씩 꼭 하십시오. 공유창고에는 다양한 물건들이 보관되어 있고 혹시나 모를 해충이나 유충이 온도와 습도가 높은 장마철에 번식할 수 있습니다. 해충이 한번 번식하게 되면 공유창고 전체로 번지게 되고 일부 해충은 한 번의 방역으로 방제가 되지 않을 수 있습니다. 다시 한번 이야기하지만 여름철 공유창고 관리의 핵심은 물, 습기, 온도, 그리고 해충 방역입니다. 집중호우에 따른 자연재해는 어쩔 수 없지만 사전에 예방하고 준비한다면 피해를 최소화시킬 수 있습니다. 장마철 공유창고 관리 잘 하시기 바랍니다. 이상 새로운 짐보관을 위한 공간 공유창고 알파박스를 운영하고 있는 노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